민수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아오라 하시니 그 세 사람이 나아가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심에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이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가 살이 반이나 썩어 모태로부터 죽어서 나온 자와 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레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니라 하시니 이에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떠나 바란 광야에 진을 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자 그를 비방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한 것이 옳은 일인지 옳지 않은 일인지는 오늘 본문이 침묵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리암과 아론의 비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는데요. 이 절을 보시면요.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 절의 비방 내용의 핵심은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신다는 것인데요. 이 말을 통해서 미리암과 아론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자신들도 모세와 동등한 위치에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아론은 대제사장이고 미리암은 여선지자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모세와 똑같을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마치 자신들도 모세와 같은 권위가 있다고 말하는 것이죠. 이로 보아 미리암과 아론의 비방은 구스 여자의 문제를 표면적 이유로 놓고 결국은 자신들도 모세와 같은 권위를 가지고 싶은 욕망과 욕심이 나타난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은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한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출애굽한 이스라엘의 지도야, 지도자였지만 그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모습들이 보인다면 미리암과 아론인, 아론은 아무리 모세가 지도자라고 할지라도 비난할 수 있고 비방할 수 있고 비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의 그 비방은 이런 정당한 이유가 아니라 오히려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와 같아지려고 모세에게 허물이 될 수 있는 것들로 비방하였기에 그들의 비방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지 않았던 것입니다. 즉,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이용하고 비방하는 것은 결코 옳은 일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세의 권위를 어떻게든 흠집을 내어 자신들의 권위를 올리려고 했던 미리암과 아론과는 정반대로 모세는 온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사 절 이하부터를 보시면요, 모세의 온유함이 잘 드러납니다. 여러분, 이 온유하다라는 뜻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부드럽거나 혹은 화를 내지 않는다는 것 같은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사 절 이하를 한번 보십시오. 사 절에 보시면 갑자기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모세의 차이를 분명하게 일러주시는데요. 육 절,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내용을 보십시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에게는 환상과 꿈으로 말하시고 모세에게는 대면하여 명백하게 말씀하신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왜냐하면요, 모세는 내 온 집에 충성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죠. 여기서 여러분, 내 온 집에 충성하다라는 말은요, 하나님께서 온 집을 모세에게 위탁했다라는 뜻이 됩니다. 즉, 하나님께서 하나님 당신의 권위를 모세에게 주어서 그 모세를 통해서 온 민족을 다스리게끔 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모세는 아론과 미리암, 미리암과는 다른 권위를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았습니다. 이런 권위를 가지고 모세는 삼 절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들보다 더하다라고 평가를 받았던 것이죠. 어떻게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었냐면요, 모세는 하나님이 주신 권위를 가지고 자신을 높이려 하지 않고 오직 자신의 그 권위를 통해서 자신의 그 권위를 통해 하나님의 통치가 그 민족 가운데 드러나도록 보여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세는 온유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오늘 본문의 온유함의 핵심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권위로 내가 어떻게 그 권위를 사용할 것인가죠. 모세는 그 권위를 가지고 하나님의 선한 통치가 그 민족에게 드러나도록 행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리암과 아론 그리고 모세를 한번 비교해서 보십시오. 미리암과 아론은 자신이 가진 역할과 권위로 모세를 비방함으로 자신이 더 높은 권위로 올라가기 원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모세는 자신이 가진 권위로 자신을 드러내거나 자신의 유익을 채운 것이 아니라 오직 자신의 권위와 역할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통치가 그 민족 가운데 드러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미리암과 아론 그리고 모세의 극명한 차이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차이가 오늘 본문에서 모세를 온유한 사람으로 그리고 미리암과 아론을 하나님 앞에 옳지 않은 사람으로 보여주고 있는 핵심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이 일이 있고 난 이후에 십 절을 보면 미리암이 나병에 걸립니다. 그리고 아론이 모세에게 가서 자신들의 잘못을 시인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중재를 부탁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고 미리암은 고침을 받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서도 모세의 행동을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십시오. 자신의 비방을 주도했던 미리, 미리암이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미리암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그 벌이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고 자신의 권위에 도전했던 미리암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꺼려하거나 어느 정도 시일이 지난 후에 기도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권위를 자신의 마음대로 사용하지 않았던 온유한 사람이었기에 지도자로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미리암에게 나타날 수 있도록 자신의 권위를 사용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미리암과 아론을 낮추시고 모세를 높이셨습니다. 그것은 모세는 하나님이 주신 권위로 자신이 아닌 하나님의 선한 통치가 드러내는, 드러나게 하는 온유한 사람이었고, 미리암과 아론은 하나님이 주신 권위로 하나님의 통치가 아닌 자신이 더 높아지려고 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는 각자의 권위를 주셨습니다. 이 말은 각자가 있는 위치에서 각자가 해야 될 역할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권위를 통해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성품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있는 그곳에 드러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통치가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말하는 핵심적인 교훈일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그 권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온유한 그리고 하나님의 선한 통치가 드러나고 있는지를 오늘 이 새벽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있는 가정에서 혹은 교회에서 혹은 직장에서 혹은 학교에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 어느 곳에서든 하나님의 그 선한 통치가 여러분의 역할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주신 그 땅에서 우리에게 주신 그 역할을 충분히 감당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잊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